에스바이오메딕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요 근래 보면은요, 일단 요 자리에서 바닥은 잡히고 지금 분위기가 좀 바뀐 게 느껴지시죠? 일단은 하락이 멈췄잖아요. 하락이 멈추고 상승이 찔끔찔끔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좀 시원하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죠? 일단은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 위험 딱지, 요 훈장을 아직 달고 있는 데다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게 세력들이 지난번에 49,500원까지 올렸던 이 작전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하루 이틀 준비한 작전이 아니에요, 이것들. 자, 과거로 좀 넘어가서 보면은 얘네들이 작년부터 열심히 한 반년 동안 매집해가지고 5배 해먹은 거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이때는 해먹었는데 어쨌든 얘네들이 여기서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가지고 보유한 물량을 쏟아냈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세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음번 작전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 지금 노란색 화살표가 또 나왔죠. 이거 뭐라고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 세력들이 시장에 개입을 하면은요, 흔적이 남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력이 매수, 즉 매집을 하면 노란색 화살표, 매도를 해가지고 패대기 쳐버리면은 뭐다? 파란색 화살표다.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이 팔고 나갔는데 한 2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 4월 말에 뭐가 들어왔습니까? 세력들이 다시 들어왔다는 겁니다. 얘네들이 다시 들어온 순간 뭐가 잡혔습니까? 바닥이 잡혔죠. 왜? 제가 이거 얘네들 뭐 한다 그랬어요? 매집한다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이제 뭐 해야 됩니까? 팔았으니까 밑에서 4만원, 3만원대에서 매집해야죠. 그런데 제가 이거 뭐냐, 매집하니까 여기서 몰빵하세요 라고 했습니까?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거요, 타점 한 번 더 나와야 됩니다. 요거 최소한 쌍바닥으로 요렇게 딛고 가야 돼. 요렇게 디디면서 만들어 가야 되는 자리입니다. 왜냐면은요, 얘네들이 지금 이거 매도를 쏟아낸 게 얼만데, 여러분 물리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거 지금 매집한 지 이제 한 일주일 반 정도 지났는데 지금 봉 뭐 몇 개나 나왔습니까? 이거 가지고는 절대 매집 다 못하고요. 얘네들도 여기서 패대기 친 만큼, 매도한 만큼 최소한 그만큼은 매집을 더 해야지 올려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그래서 이 구간에 뭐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일봉 말고 분봉으로 단타식으로 일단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단타 타점은 되거든요. 장중에 뭐 올라갔다 빼고 뭐 이래도 단타로 할 거면 상관이 없습니다. 왜? 애초에 지금의 이 자리를 지금 누가 만들고 있습니까? 세력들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흔히 뭡니까? 운전한다고 하죠. 맞습니다. 세력들이 지금 운전하면서 그 차익만큼 아침에 사고 오후에 팔았다 또는 아침에 팔았다 오후에 샀다 하면서 그 차익만큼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해가는 과정이에요. 그렇지만 아직 이 매집이 다 끝나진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팍 떨어뜨려 가지고 쌍바닥 만들고 갈 수 있다. 그리고 다음번에 요 타점 나왔을 때 거기서 저희는 몰빵을 할 겁니다. 이 관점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릴 거예요. 지금 형상만 보면은 마치 그게 떠올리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일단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세력주라는 거는 모두가 다 아실 겁니다. 상식적으로 3월 말에 3월 22일 날에 9,600원 만원도 안 하던 애가 지금 한 달 만에 5배로 올라간다는 게 이게 지금 뭐 기업의 아무리 모멘텀이 좋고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이게 그런 정석적인 이론으로 해석될 영역은 아니죠. 그죠? 이게 이미 차트로 해석될 영역이 아닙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지금 누가 밑에서 불을 지피고 있습니까? 누가 펌핑해서 올려놓은 겁니까? 세력이 펌핑해가지고 주가를 뻥튀기 시켜놓은 거예요. 어쨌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상승 추세 끝났다? 안 끝났다는 겁니다. 오히려 세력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바닥을 잡아주고 있다는 거. 하지만 여기서 세력을 좀 더 많이 상대해 보신 분들은 요거 떠올리실 겁니다. 이거 설거지 구간 아닌가? 지당하신 지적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근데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설거지는 누가 주도합니까? 어쨌든 세력이 사가지고 올린 다음에 패대기를 쳐야지 설거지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 올린 다음에 패대기 치고 반등하는 척 한 다음에 패대기 치면은 그래야지 주가 급락하면서 설거지가 완성되는 거지 않습니까? 즉 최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반등 잡아주는 매수 타점과 매도하는 찍어 누르는 타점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세력이 두려우십니까? 설거지가 두려우십니까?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작년에 설거지 했던 구간 있었거든요. 그때 어땠는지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 구간이 요 구간이라는 거잖아요. 매집해가지고 가는 척 하다가, 그죠? 이거 박스에 가둬놓고, 아, 우리 매집 예쁘게 뒤놓고 간다 해놓고 어떻게 했다? 간다 싶으니까 세력이 잽싸게 패대기 치니까 이 주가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주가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반등하는 척 올려놓고 박살을 내버렸죠. 그냥. 여러분들 세력이 이렇게 설거지 작전 왜 하는지 아십니까? 그냥 주가를 내리게 되면은요, 잘 안 내려가요. 어떻게 해야지 잘 내려갑니까? 이 시장 참여자들, 에스바이오메딕스 주주 여러분들에게 절망감을 선사해야지, 영원히 안 오를 것 같다는 절망감을 선사해야지 겁먹은 사람들이 패대기를 칩니다. 보세요. 여기서 이 61선 딱 깨는 순간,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 하다 차트 깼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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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투매가 나오는 겁니다. 이 공포가 이 비정상적인 음봉의 연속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세력 작품이죠. 이게 설거지. 여러분들 올리는 척하고 패대기 쳐버리기. 세력은 이미 이 자리에서 진작에 팔고 나갔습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더 갈 줄 알고 들어갔다가 절망을 맛보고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2,000원 하던 게 7,000원까지 내려갔다. 그런데 얘네들 하는 거 보세요. 여기서 바닥 잡아가지고 그래서 뭐 한 겁니까? 여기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이어지는 거죠. 자, 여기서 이 7,000원대에서 매집을 열심히 뛰어가지고 어디까지 갔다? 여러분들이 방금 보신 자리가 요 자리 되겠습니다. 모든 게 다 지금 세력들 손바닥 위였던 거예요. 여러분들 세력이 설거지 했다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그래서 손실 봤습니까? 물론 얘네들 여기 뒤에서 23년도 여름에 매집한 거 요거 7,000원 찍었을 때 요때 손실 봤겠죠. 올렸다가 또 내렸으니까 이때 또 손실 봤겠죠. 여러분 근데 그래서 지금 주가 얼마입니까? 이거 4만원이잖아요. 겨우 저거 뭐 10,000원 7,000원 하던 시절에 뭐 3,000원 비싸게 잡았다고 저게 큰 손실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저 때는 큰 손실이었죠. 그죠? 저 때는 12,000원짜리 7,000원까지 내려가면은 큰 손실이지만 지금 4만원 시점에서 보세요. 12,000원, 7,000원, 지금 4만원 하고 생각하면은 다 싸잖아요. 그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세력은요, 10,000원에서 매집하든 7,000원에서 매집하든 얘네들은 돈을 벌었다는 겁니다. 누가 돈을 잃었습니까? 중간에 세력들 수작질에 놀아나가지고 겁먹고 팔고 나가신 분들만 다 손실 보신 거예요. 흔히 뭐라고 합니까? 세력들이 털어먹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방금 그 설거지 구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게 뭐가 있습니까? 어차피 설거지를 완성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세력이 매집, 반등하는 척 올려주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 보이잖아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귀신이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귀신이 뭐 하는 귀신인지를 몰라서, 나한테 무슨 해코지를 끼칠지 몰라서. 제가 귀신에 대해서 알면은 무당이면은 귀신이 무섭겠습니까? 모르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모든 공포와 모든 불안은요, 무지에서 오는 겁니다. 잘 모르니까. 처음 해보는 일은 원래 다 무섭고 불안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세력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근데 세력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지를 알 수 있으면은 뭐 설거지 하면 뭐 어쩌라고요. 여기서 같이 팔면 되잖아요. 그죠? 간단하잖아요. 아, 뭐 설거지 여기서 사가지고 약수익 보고 팔면 되죠. 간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세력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하니까 요 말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바이오메딕스 이거 설거지 아닐까 불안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왜? 지금 형상만 봐서는요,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패대기 쳐가지고 주가 3만원, 2만원 밑으로 박살내버릴 수 있는 구간인 거 맞아요.
그런데 어차피 세력이 설거지를 하려면은 지네들이 팔아야지 설거지가 되죠. 찍어 눌러야지 이게 주가가 눌러갈 거 아닙니까? 아니면 뭐 악재를 터트리든가, 그죠? 어차피 저희는 지금 몰빵도 안 했습니다. 단타로 하다가 세력이 들어가는 거 보고 세력이 팔면은요, 팔 때 같이 팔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뭐 하다못해 그럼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도 대단한 수익은 못 보겠지만은 손실은 안 볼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 급락은 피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급락만 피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설거지가 뭐가 무섭습니까? 그래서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같이 매도하실 분들 제가 요거 타점 나올 때 알려드릴게요. 어제도 중요한 거는 지금 저희는 단타 위주로 하고 있고요. 왜? 몰빵은 어디서 한다? 다음에 타점, 다음에 요 타점 한 번 더 나오면은 거기서 몰빵할 겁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필요하신 분들 연락 한번 주십시오. 제가 얘기 나온 김에 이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요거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점이야 뭐 제가 잡아드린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수법으로 이게 수작질을 부리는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 매매하냐면요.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